제3의 물결이라는 책을 쓰면서 앞으로 그 농업혁명 그리고 산업혁명에 이어서 지식혁명이 일어날 것이다. 지금의 어떤 그 정보화 혁명이 일어날 것이라를 그때 예측을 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분이 그때 그 책에서 미래에는 지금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하는 엄청난 일들이 벌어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바로 제4의 물결이라고 요즘 이야기를 하죠. 예. 자, 그런데 오늘 제가 보상 플랜을 이야기를 할 건데 이 보상 플랜 강의는 여러분들이 수학적으로 접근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는요, 어떤 회사든지 한국 법상 맥시멈 35%라는 그 제한선의 커미션 제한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어떤 그 회사마다의 그 철학 그런 것들을 좀 보셔야 되고, 지금 어떤 그 변화의 시대에서 시크릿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어떤 기회와 가능성이 어떤 것인가, 이런 것들을 발견하는 것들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제4의 물결, 뭐 격변의 시대, 이때에서 우리가 과연 어떠한 인식들을 가지고 우리들은 또한 살아가는데 어떤 전략들을 가질 것인가, 이런 측면을 좀 통해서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누가 이런 말들을 했더라고요. 변화에서 가장 힘든 것은 새로운 것을 생각해내는 것이 아니라 이전에 갖고 있던 틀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여러분한테 좀 권하고 싶은 책입니다. 트로이 목마를 불태우라는 책인데 제가 한 5번, 6번 읽은 것 같아요. 요즘 시대에 여러분들이 좀 반드시 읽어보셔야 될 만한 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자, 이 책에서 먼저 지금 비즈니스 생태계가 어떤 표면적으로만 바뀌는 것들이 아니라 아예 근원적으로 전환되는 혁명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자, 200여 년 전에 산업화가 시작되고 자본주의가 득세하면서 인간은 소외되었다. 자본과 사물이 경제 성장의 엔진이었고 인간은 기업이 생산하는 상품을 구매해서 소비하는 무대 아래 구경꾼에 불과했다. 그런데 이제 대량 생산과 효율성을 추구하던 사물 위주의 산업 문명은 쇠락하고 연결과 융합을 추구하는 인간 중심의 정보 문명으로 이동하고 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죠? 예. 자, 이거예요. 지금 현재 세계 10대 기업 가치 10대 기업과 10년 전에 10대 기업을 비교한 겁니다. 여기에 보시면요, 1위, 2위, 3위, 4위, 5위, 그리고 7위, 8위가 다 IT 기업입니다. 여러분 다 알만한 회사들이죠. 근데 10년 전에는요, 마이크로소프트 한 회사만 10대 기업 안에 들어갔습니다. 이것이 결론적으로 보여주는 지금 이 시대의 변화상이에요.
자, 이런 회사들이 모르는 회사들이 없죠. 네. 중국의 알리바바, 텐센트까지 굉장히 약진하고 있는 회사들인데, 자, 애플이 8월 초에 기업 가치가 1조 달러가 넘어갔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1130조, 40조 정도의 기업 가치가 된 회사예요. 근데 오늘 이 강의 준비했는데 아침에 뉴스에 보니까 애플 가치가 떨어졌다고 <laughs> 나오는 거예요. 이게 좀 당황스러웠습니다. 아, 근데 곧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자, 그 다음에 2위 아마존이 또 9월 초에 시가총액 1조 달러, 즉 1000조를 또 넘어섰습니다. 이 아마존은 이전에 인터넷상으로 책 팔던 회사예요. 그런 회사가 지금 완벽하게 이제 회사의 형태가 바뀌었죠. 자, 새로운 트렌드, 신유통 시대를 이제 맞이한다고 합니다. 눈에 띄게 달라진 소비 문명, 즉 소비자가 이제 시장을 주도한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그 이전에 며칠 전에 이제 텔레비전에 나왔던 건데 왕홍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예, 보신 분들도 계실 건데 요즘 뭐 유튜브 크리에이터라는 말이 굉장히 핫해요. 미국에서는 그 유튜브로 1인 미디어 방송을 하는 크리에이터들이 100억 이상, 뭐 180억, 170억을 번다고 하고, 우리나라에서도 대도서관 같은 분은 연 17억 정도의 소득을 올린다고 합니다. 자, 그와 비슷한 건데요. 인터넷 어떤 매체들을 통해서 전자상거래의 기법을 이제 해서 물건을 이제 파시는 분들을 왕홍이라고 그래요. 그런 한 분 한 분들을. 자, 그 중에서 여기 장다이라는 분이 계신데 이분은 2시간 만에 약 33억을 벌었고요. 예, 얼굴도 좀 예쁘죠. 그래서 실시간 개인 방송을 통해서 물건을 판매하는 건데 요즘은 이분들이 동대문, 남대문을 돌면서 바로 실시간 방송을 하면서 본인들이 구매 대행을 해주고 그러면서 수익을 올리는 그런 것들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장다이가 연 한 500억 정도의 수익을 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이 잘생긴 남자는요, 명품 가방만 판매하는데 지방시 가방을 12분 만에 2억어치를 팔았대요. 예, 인터넷 가지고요. 자, 그리고 광군제라고 들어보셨죠? 예. 마윈이 만든 알리바바, 알리바바가 운영하는 타오바오몰에서 매년 11월 11일 싱글들을 위해서 하는 그 할인 행사 날인데요. 2017년도 하루 만에 매출 약 28조 3,080억을 매출을 올렸다고 합니다. 지금 시대가 이런 시대라는 거죠. 자, 우리나라의 이커머스 시장도 한번 보겠습니다. 2017년도에 78조를 돌파했고요. 2018년도에는 이 이커머스 시장이 이제 100조를 넘어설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광고 시장에서도요. 이전에 우리가 알고 있던 뭐 조중동, KBS, MBC, SBS 이런 데가 주로의 광고 매체였죠. 가장 영향력 있는. 근데 이제 네이버가요. 보니까 2016년도로 기준으로 국내 신문, 지상파 방송 3사를 다 합한 광고보다도 지금 네이버의 광고 매출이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베트남에도 이미 공유경제, 공유 비즈니스 모델이 이제 깊숙이 들어왔습니다. 우버가 제일 처음 상륙을 했다가 우버는 밀려났어요. 그리고 이제 그랩이라는 게 지금 이제 주도권을 잡았고, 또 베트남 자체 어떤 브랜드인 고비엣이라는 공유 차량, 공유 오토바이 이런 지금 비즈니스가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요즘 전문가들이, 학자들이 이런 이야기를 쓰십니다. 앞에 현상들이 우리가 왜 생겼을까 지금 갑자기. 그런데 이제 이 단어를 보면 이해가 좀 돼요. 우리들을 뭐라 그래요? 호모 사피엔스, 지혜로운 인간, 호모 사피엔스라 그러죠. 근데 어떤 학자분은 이런 말을 만들었어요. 포노 사피엔스. 폰을 가진, 예, 포노가 뭐 라틴어라고 그럽니다. 그 다음에 또 그 한 교수님은 호모 모빌리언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들이 이미 가지고 계시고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스마트폰이 어느 순간부터 나의 몸의 일부분이 되어서 여러분들의 삶들을 돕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 스마트폰들을 통해서 지금 SNS를 가지고 뭐 저도 멕시코에 있는 파트너와 소통을 하고요.
네.
여러분들도 지금 이 시크릿을 카카오톡 때문에 굉장히 덕을 보고 계시죠? 네.
네.
자, 전 세계 스마트폰 사용자가 벌써 30억 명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2020년까지 전 세계 소비자의 80%가 스마트폰을 사용할 거라고 보고, 이 말은 뭐냐? 결국에 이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쉽게 쉽게 연결되는 세상이 왔다. 연결될 뿐만 아니라 소통되고 그 속에서 가치들을 만들어내는 시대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겁니다. 금의의 시대라고 합니다. 인터넷과 모바일 네트워크로 세상의 모든 것이 연결되고 경계, 한계들이 지금 사라지고 있습니다. 거대 플랫폼의 등장으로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시장들이 사라지고요. 모든 것들이 플랫폼화되고 있습니다. 소셜 네트워크, 소셜 미디어, 제가 앞에서 소개했던 유튜브 크리에이트, 1인 미디어 방송 등을 통해서 이미 미디어 민주주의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고, 예전에는 뭐 여기 광주 부분도 그렇지만 위에서 이야기, 그 매스미디어에서 뭔가 이야기를 하면 우리는 그냥 그렇나 보다 하고 받아들였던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았었어요. 근데 지금은요, 우리들이 굉장히 똑똑해졌고 우리들이 미디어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시대라는 겁니다.
시장을 국경에 따라 구분하지 않고 전 세계를 하나의 시장으로 보고 도전하고 경쟁하는 글로벌 시대가 왔다. 자, 그러면 다가올 미래의 변화, 지금의 변화들을 앞으로는 누가 통제하고 주도권을 쥘 것인가? 거기에 이제 또 답변을 하신 분이 있죠. 엘빈 토플러. 대기업들에 의해서 통제되고 주도되었던 시장의 권력이 새로운 시장 개입 세력인 prosumer, 소비자이면서 생산과 유통에 참여하는 그러한 소비자들에 의해서 주도될 것이라고 미리 예측을 하셨던 겁니다. 자, 즉 이전에는 자본, 정보, 기술 등을 독점한 생산자의 권력, 유통 채널의 권력, 매스미디어의 권력들이 그 힘들이 이제 소비자들한테 이미 이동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시크릿. 그러면 우리 시크릿은 수많은 네트워크 회사 중에서 여러분 다 아시죠? 우리나라에는 2,000개가 넘는 네트워크 회사들이 있고요. 2017년도 12월 달 기준 합법적인 회사만 하더라도 125개입니다. 그 회사들 중에서 우리 시크릿은 왜 어떤 기회들을 가지고 있고 어떤 또 가능성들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Y 시크릿에서 여러분들 보셨듯이 시크릿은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로 시작한 회사가 아닙니다. 2005년도에 백화점, 쇼핑몰, 면세점 등을 주 유통 채널로 삼고 성장해온 회사입니다. 벌써 올해로 14년 차의 글로벌 소매 유통의 경험을 가지고 있고요. 이미 40개국에 600개 이상의 매장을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트워크 마케팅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요. 글로벌 네트워크 마케팅을 지금 표방하고 있고 가장 독보적으로 유일하게 결과물들을 이미 만들어내었고 지금도 성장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현재 7개국에서 동시에 진행 중이고 10월 달에 추가로 스페인어권인 콜롬비아가 지금 추가 오픈이 되었습니다. 자, 한국을 중심으로 동아시아, 동남아시아의 시장을 공략할 것이고요. 미국을 중심으로 한 북미, 알래스카, 호주까지는 이미 거점들이 지금 만들어졌습니다. 멕시코, 콜롬비아에 이은 스페인어권 중남미 시장들을 추가 개척해 들어갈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대표적인 마케팅 방식으로는 네트워크 마케팅의 마케팅 방식으로는 breakaway, 가장 역사가 오래된 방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바이너리 방식이 있습니다. 저는 시크릿이 네트워크 경험 답니다. 2년이 답니다. 그래서 사실 다른 네트워크의 마케팅 방법에 대해서는 지식이 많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식이 없다도 버전 1.0, 2.0, 3.0 중에서 어떤 것들이 가장 좋을까요?
3.0.
네, 그래서 저는 바이너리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시크릿은 지금 이렇게 가장 나중에 만들어진 마케팅 방식인 바이너리 방식을 택하고 있고, 대략적인 특징을 한번 보면 한 명의 에이전트는 좌우 두 개의 팀을 구축할 수 있고 두 개의 downline 아래로만 조직을 확장할 수가 있습니다. 두 개의 라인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쉽고요. 빠르고 강력합니다. 그리고 두 개의 라인이기 때문에 매출 공유가 강력하게 일어납니다. 개인의 능력보다 팀의 능력이 중요시 되고요. 강력한 선점 효과. 그리고 지금은 글로벌 비즈니스를 이렇게 해나가는 시대인데 글로벌 비즈니스에는 가장 적합한 방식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시크릿 보상 플랜의 커미션에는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주급 형태인 팀 커미션, 그리고 리더십 체크 매치 보너스, 그리고 직급 성취를 했을 때 평생 1회 한 번 one time 지급되는 직급 성취 보너스, 최초 로얄이 달성했을 때부터 4주마다 직급 유지하는 직급을 평가해서 지급하는 직급 유지 보너스가 있습니다. 그 외에 가입 주차 외 4주 안에 브론즈를 달성했을 때 지급되는 fast start 보너스가 있고요. 1년에 최소 2회 이상의 여행 또 프로모션이 있습니다. 자, 먼저 팀 커미션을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나를 중심으로 왼쪽에 한 명, 오른쪽 한 명으로 시작해서 왼쪽 팀, 오른쪽 팀을 형성이 되고, 자, 매주 올라오는 신규 매출과 기존 사업자들의 auto ship 매출 내에서 왼쪽 그룹의 매출과 오른쪽 그룹의 매출이 형성이 됩니다. 그 중에 큰 쪽을 대실적이라 하고 작은 쪽을 소실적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대실적과 소실적 CV를요, 최소 단위 500CV 단위로 2대1로 매칭을 해서 소실적 CV의 15%를 커미션으로 주는데요. 예제로 대실적 32,000, 소실적 12,400일 때 500 단위로 제일 큰 숫자는 12,000, 2대1로 자르면 24,000과 12,000. 여기에서 12,000에 대한 15%인 1,800불을 팀 커미션으로 지급을 합니다. 그리고 매칭되고 남은 점수는요, 없어지는 것들이 아니라 다음 주로 무한 이월 누적 이월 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시크릿은요, 마감이 없고 다음 달 되면 다시 제로로 이렇게 되는 부분들이 없기 때문에 크게 부담이 없고요. 내가 돈으로 매칭해서 커미션으로 받은 점수, 받지 않은 점수들은 기한 상관없이 계속 이월 누적된다라는 거. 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한번 살펴볼게요. 대수와 인원에 상관없이 우리 매출은 무한 공유가 되고요.
뭐 브론즈부터 크라운 로얄까지 직급에 따른 지급률이 틀려지는 것들이 아니라 달라지는 것들이 아니라 전 직급 15% 지급률이 동일합니다. 자, 그리고 글로벌 one code 시스템으로 타 국가의 매출, 멕시코에서 쓰든 또 뭐 일본에서 쓰든 우리 사업자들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에서 올라오는 CV들은 다 100% 공유가 된다. 자, 그런데 자, 우리나라는 35%로 맥시멈이 다 제한선이 정해져 있는데 회사에 따라서 보상 플랜에 따라서 그 돈들이 상위 직급자에게만 아주 이렇게 집중이 될 수도 있고 중간 아니면은 또 하선에 이렇게 좀 골고루 퍼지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시크릿에서는 이 매출에 의한 팀 커미션을 무한정, 매출은 무한 공유가 되나 금액적으로 소득적으로 무한 지급하는 것들이 아니라 limit를 정해놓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25,000불을 우리는 맥시멈으로 보고 있고 그것을 주걱점이라고 합니다. 1달러를 1,000원이라고 계산을 했을 때 일주일에 약 2,500만 원이 상한선이라는 이야기죠. 1년이면 52주, 1년에 팀 커미션으로 받아가실 수 있는 돈은 13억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시크릿에서는 13억 이상 버시는 분들이 있죠?
네.
네, 그거는 바로 이번에 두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리더십 체크 매치 보너스입니다. 리더십 체크 매치는요, 우리들이 이제 사업을 하다 보면 1대 2사람, 2대 4사람, 3대 8사람, 4대 16사람 이렇게 이제 조직이 이렇게 확장이 되는데, 사실 우리가 1대 2대 3대 4대 1이 가까운 대수들에게 굉장히 애정을 많이 가지고 많이 돕죠. 그죠?
네.
예. 그리고 많이 열심히 도왔는데 신기하게도 나보다 돈을 잘 버는 파트너들이 꼭 나옵니다. 맞습니까?
네.
예. 처음에는 굉장히 기쁘게 행복하게 하는데 이게 6개월 지나고 1년 지나면 사람들 표정이 달라지죠. 예. 자, 이게 없었으면 어쩔 뻔했을까요? 예. 자, 그래서 내 하선에 내가 열심히 도운 파트너가 받아가는 커미션, 팀 커미션에 대해서 1대, 2대, 3대에 대해서 회사에 정한 일정한 비율로 회사에서 별도로 우리에게 이제 주는 보너스가 이 보너스입니다. 그래서 나의 직급이 브론즈 로얄일 때는 1대 2사람에 대해서 20%, 그 다음에 실버 골드일 때는 2대의 10%까지, 플래티넘 루비일 때 3대 10%까지, 다이아몬드는 4대의 10%까지 이제 지급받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는 1대라 표현하지 아니하고 1세대, 2세대, 3세대라고 표현했는데 이 말은 뭐냐면 포지션상 나의 1대에 있는 분이 어떤 상황에 의해서 사업을 또 뭐 열심히 못하게 되어서 팀 커미션 소득을 벌지 못한다고 하면 0이라고 한다면 컴퓨터가 그분을 나의 1대 1세대로 보는 것들이 아니라 패스한 다음에 그 다음에 돈 버시는 분들을 1세대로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돈 버는 사람들만 이렇게 찾아가요, 컴퓨터가. 그래서 우리들이 소득을 올릴 수 있는 확률이 이제 좀 더 높겠죠. 자, 이거는 뭐 예제로 해놨는데요. 아까 전에 그 뭐 일주일에 주급점 얼마라고 그랬죠? 2,500만 원. 그럴 일은 없겠지만 1대 2대 3대 4대 이 모든 분들이 어느 날 갑자기 2,500씩을 다 벌었다 가정을 했을 때 리더십 체크 매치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금액은 41억 6천만 원. 근데 이 꿈을 꾸지 마시고요. 2,500만 보다 조금 더 현실적으로 250씩 번다 했을 때 누구는 더 버는 사람도 있는데 250은 가능한 거잖아요. 그죠? 우리가 동남아도 이제 앞으로 많이 들어갈 건데 그랬을 때만 하더라도 4억이 넘는 돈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어쨌든 41억 6천만 원에 팀 커미션 13억. 그래서 맥시멈 한 54억 6천까지 벌 수 있는 플랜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보고 싶습니다. 네. 예. 자, 그 다음에 시크릿은 직급이 총 11단계가 있습니다. 브론즈부터 크라운 로얄까지고요. 이 브론즈부터 크라운 로얄까지의 모든 직급을 달성했을 때는 약 15억이 넘는 돈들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시크릿에 등록을 하시는 순간에 은행에 15억이 넘는 돈을 일단은 예치를 해놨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 직급들을 갈 때마다 이제 따박따박 인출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좀 더 마음이 좋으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자, 그 다음에 직급 유지 보너스는 최초 로얄을 달성했을 때부터 4주 동안에 유지 직급을 평가해서 이제 지급되는 보너스인데요. 예를 들어 내가 다이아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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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몬드라면 누구 걸 주죠? 다이아몬드 거를 주겠죠. 1600불을 줍니다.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했는데 한 주가 유지 직급이 루비로 떨어졌다. 어떻게 될까요?
루비.
아마 다른 회사 같으면 안 줄 것이고 이걸 안 준다 하더라도 제가 봤을 때 크게 그 클레임이 없을 것 같은데 우리는 루비 걸로 주죠. 그죠? 그래서 근데 루비랑 다이아몬드랑 보니까 200불밖에 차이가 안 나요. 무리한 베팅, 유지 직급을 위해서 무리한 베팅을 할 필요가 없다. 자, 그런데 요번에 이제 프로모션이 있었죠. 그 프로모션이 뭐냐면 이렇게 받는 직급 성취 보너스에 대해서 1회분에 대해서 더블로 곱빼기로 주는 거예요.
네.
아직 남았죠? 월요일까지.
네.
예. 더 할란지는 저는 몰라요. 예, 저는 진짜 몰라요. 예. 예. 저는 진짜 몰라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욕심을 좀 가지시기 바랍니다. 타이밍 때 돈을 조금 더 이렇게 하는 게 낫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4주간에 이제 매출, 좌우 매출을 가지고 직급을 평가를 하는데요. 이게 요번에 프로모션이 또 원래 브론즈가 되려면 4주 합산이 2000, 2000인데 지금은 1000, 1000, 로얄이 5000, 5000인데 3000, 3000, 실버가 8000, 8000인데 5000, 5000이죠. 사실상 이 기간 동안에 수많은 지금 브론즈, 로얄, 실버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사장님들, 그런데 제가 하나 당부드리는 거는 우리가 이전에 더블 프로모션 할 때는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니까 어떻게 해요? 프로모션 끝나고 나니까 굉장히 힘이 빠졌죠. 근데 사실 이번 프로모션이 효과는 굉장히 큰데 기존에 상시적으로 하던 그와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산하 파트너분들한테도 이야기를 하는 것이 이번 프로모션에는 약간의 힘을 얻어서 동력을 만드는 것이고 그 동력으로 계속 쭉쭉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는 절대 뭐 힘 빠지고 그만두고 아 이제 프로모션 끝났으니까 쉬겠다 이 정도의 프로모션이 아니에요. 그래서 12월까지 달리시고 또 3월까지 또 힘내서 달리시고 계속 그렇게 쉬지 말고 달리시기를 바랍니다. 자, 제가 항상 해외 거주 한국인 743만 명의 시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데 좀 더 현실적으로 저는 항상 이 지도를 보면서 저에게 생각을 뭐 이렇게 많이 하는데요. 일본, 한국, 일본, 중국, 동아시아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시는 동남아시아요. 여기만 하더라도 22억 시장입니다. 이 22억 시장에는 이미 수많은 교민들이 지금 나가 계시고요. 내년에 아이작 회장님이 또 동남아시아 국가 최소 한 2, 3개국 정도를 오픈하신다고 합니다. 어느 나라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어느 나라도 상관없어요. 왜? 미국 가는 거는 마음 먹고 가야 되지만 동남아 가는 거는 뭐 베트남에서 1시간, 2시간이면 다 날아갑니다. 옆집 가듯이 가도 돼요. 그래서 굉장히 뭐 어차피 생긴 건 그래서 그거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그런 꿈들을 좀 꿔봅니다. 예. 자, 세상은 당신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당신이 세상을 만들어야 합니다. 당신의 안정된 미래를 보장받을 유일한 길은 당신 스스로 미래를 지배하는 것입니다. 남은 프로모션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 용기 내시고요. 오늘 여기에 지금처럼 광주에 많은 분들이 또 순천에 여수에 많은 분들이 모이신 것처럼 여러분들의 성공을 만드는 거는요, 화요일날 메인 데이 지켜내시는 거고요. 그리고 one day 세미나 이렇게 꽉꽉 채워내시는 거고요. 1박 2일 세미나 때 광주 플래카드 걸고 참여하시는 겁니다. 예, 여러분들이 시크릿으로 여러분들의 미래를 반드시 쟁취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